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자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요, 네, 이렇게 해리포터 옷을 각자 하나씩 차려입고 murder mystery를 해볼 겁니다. 와, 반응 좀 해줘.
와.
와, 짝짝짝.
짝짝.
감사합니다.
야, 따라오지 마라, 진짜 만둣국.
어?
아,
나 아니잖아.
큰일 났다.
가라고.
누구지?
아, 진짜, 야, 만둣국 murder다.
고양이, 고양이, 고양이. 고양이 탈, 고양이 탈, 고양이 탈.
누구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고양이 탈.
아! 나 죽는다. <laughs>
나 무기도 초록색으로 맞춰야 되나?
오! 어, 죽을 뻔했다. 아, 뭐야, 여기 주만지 죽어있다.
야, 쟤 해리포터단 망해라 죽어라 이러는데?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저희가 이겨요.
응, 오, 으,
<laughs> 아, 아, 오! 오, 야, 너 좀 한다.
와, 손 떨려. 와.
아, 이게 무슨.
야, 좀 한다, 야, 너.
아, 심장 떨려.
예, 라이트 브링거. 오케이.
어? 되면 안 돼.
총이 몹시 이뻐요.
<laughs>
뭐 되면? 나 되면 안 돼.
야, 초록 모자까지 사면 좀 에방. <laughs> 초록 모자 사고 싶어.
모자?
아, 레알 컨셉 같음.
뭐라고? 무슨 와사비도 아니고.
좀 맞춰.
그러니까 차라리 키나삽이라고 해라.
귀나사비. <laughs>
아니, 이거 해리포터 옷 어차피 얼마 안 입고 금방 다른 거 입을 것 같은데.
우와. 어,
오.
야, 나
어, 요네지 죽음.
야, 만둣국이다.
나 아님.
오케이, 만둣국.
나 보고 아님.
오, 아, 아, 저, 저 거추장스러운 날개다.
어, 나이스.
나이스. <gasps> 잘 쏜다.
거야.
자꾸 자기네들이 못하면 이게 오류라.
그니까. 뭐다가 안 걸리네.
어?
어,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아, 아니, 아니에요.
야, 쟤 거추장스러운 날개 어딨냐? 나 뭐던데 쟤 죽일 거임.
어, 위, 위치 찾으면 제가 불어드릴게요, 그러면.
용이 새끼. 됐다. 죽임. <laughs>
와, 이상하게.
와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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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오! <laughs> 형님, 형님, 형님.
야, 나중에 죽여줘.
아, 아유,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또 방송을 위해서 살려.
어, 쟤 정신.
뭐야?
바보.
어, 오호.
<laughs> 산소 마스크 벗겨졌어.
어. 그래.
개웃겨.
다른 애 쏨? 아니네.
얘들아, 내가 화공해줄게. 이것 좀 봐주라.
오케이.
이 머리 어떠? <laughs> 머리 어떠?
구려요.
그거, 그거 너무, 그거 너무 나이 있어 보여요.
뭐 걱정 안 할게요.
너무 컨셉충 같아요.
알겠습니다.
진짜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.
저희.
그냥 좀 적당히 인싸인 슬리데린 학생 느낌으로 꾸며주세요. 그렇게 막 마법의 모든 생을 바친 할머니 같은 헤어는 좀.
<laughs> 어이가 없네.
야, 대머리다, 지금. 어, 이거 해골 무섭게 생겼.
<laughs> 아, 기다려. <laughs> 기다려.
헐, 왜 아직 있냐?
아, 아쉽게도 제가 또 murder가 걸리질 않았네요. 아.
비비에스.
야, 너 머리 끼고 와, 빨리.
떠떠러떠러떠러떠떠. 네, 그럴 그럴 줄 알았어. Coming soon, coming soon입니다, 여러분.
약간 세 번 들으면은 더듬 갈 것 같은?
어?
어.
아! 코인 좀 모으자.
저 욕하시면 안 되세요.
<laughs>
지금 여기가,
코인 좀 모으자. 이, 이 얼어 죽을. 너 왜 대머리 됐냐?
여기 무슨 방송인데.
아니야.
좋아?
야, 여기, 근데 여기 벽을 쌓고 있네. 이 사람 옆에 잠깐 앉아있어야지. 내 알베르토 헤어 할래?
무섭지.
오! <laughs> 깜짝이야. 어? 펭귄?
권?
당신은 무고.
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?
어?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지하 있음.
지금 지랄이야. 해리포터 망해라 죽어라 제멧.
쟤 진짜 관심 받고 싶은가 봐.
오, 야, 윤혜지 너가 이겼어?
응.
올.
아,
너무 심했나?
대머리승. 야, 너희 왜 그래?
말을 좀 심하게 하는데?
그러니까 쟤 무슨.
아니, 개웃기다고. 네이버 회원가입도 못하는 잼민이래.
야.
잼맨이 나갔네.
그럼 이제 내가 murder가 걸릴 거야.
뭐야, 나갔어, 걔?
어, 나갔어.
나갔네?
아,
상처받았잖아, 너 때문에.
그니까. <laughs> 뭐야, 이 사람. 천장에 머리를.
<laughs> 아이씨,
어딜,
오야.
아니, 무기가 왜 갈색이죠?
쌍놈이.
더럽네요.
야, 오덤이야, 오덤.
일로 오시게.
따.